자, 업비트 하이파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하이파이 같은 경우 지금 현재 물려 계신 분들 정말 많이 있으실 텐데 지금 처음부터 저희 잘 따라와 주신 분들이라면 수익 모두 모두 잘 가져가셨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하이파이와 비슷한 코인들 말씀을 드리면서 강조를 드렸던 게, 자, 가장 기본적으로 시총이 낮은 코인들 적은 수급만으로도 정말 급등락이 크게 나오고 빠르게 나오기 때문에 안전하게 들어가셨다가 빠르게 나오시는, 그러니까 단타 추천드린다고 하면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 수익률 극대화 해두셔야지 본격적인 불장에서도 내가 제대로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 하이파이 같은 경우 지금 단기, 단기적 큰 상승이 한 번 더 지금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만약 물리신 분들이거나 미리미리 지금 들어갈 자리 찾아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런 자리 미리미리 안내 받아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현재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가 지금 비트코인이 연휴 기간 동안 칠천만 원이라는 큰 고점을 넘어가 주면서 지금 다시 횡보하고는 있지만 지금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 계속해서 지금 활기를 되찾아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체적인 분위기가 다시 한번 횡보 기간에 접어든 것 같지만 지금 곧 계속해서 큰 급등이 한 번씩 나올 거기 때문에 이러한 급등 코인들 놓치시지 않으시려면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입장 대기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일월 십이일 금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테조스 코인 추천드리면서 매수가는 천사백 원 이하에 매도가는 천칠백 원, 비중은 오십 퍼센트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매수 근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단기 에이비씨 상승이 나온 상황에서 추가 상승분이 남아있기에 내려오는 저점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왔을 때 다시 신규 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매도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테조스 같은 경우 단기 에이비씨 파동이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었고 이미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수익을 곧잘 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분 같은 경우 이 중간에 연락이 왔었기 때문에 단기 에이비씨 파동 마지막 자리에 막차 안내 드렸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기준으로 단기 에이비씨 파동의 마지막이 나오는 구간, 이 구간에서 바로 이전 고점이었던 이 부근까지의 매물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수요 또한 계속해서 올라와 주고 있는 상황이었고 다시 전 고점까지 충분하게 올라와 줄 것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언제 다시 올라와야 하는지 봐야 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에서 반등 신호가 정확하게 나왔고 아침에 바로 반등을 성공해 주었기 때문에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에 진입을 하여서 이렇게 단기 에이비씨 파동의 마지막 A 부분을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천칠백 원 부근, 이 천칠백 원 부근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하지는 못할 것으로 보고 안전하게 천칠백 원의 매도가를 안내해 드린 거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일월 십이일 저녁에 다음날 새벽으로 넘어가는 자정쯤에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당일 아침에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부근 천사백 원 이하 부근에 매수 체결을 하셨고요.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도 결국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올라와 주었는데 이종 고점 천칠백 원을 뚫는 자리가 나오더라도 그 이상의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판단하에 안전하게 천칠백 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으며 안전하게 수익 보시고 매도까지 체결 완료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최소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전부 단타로 가져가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테저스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들 현재 정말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올해는 코인 불장 및 큰 상승장까지 남아있는 시장으로 하루라도 빨리 저희처럼 뭐라도 준비하시고 움직이시는 분들만이 큰 수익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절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와 함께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잘 남겨주셔서 이러한 상승장, 이러한 급등 코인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뭐 저희가 나중에 수익 보셨다라고 해가지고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 통 아래 번호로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 저희 무료 소통방 꼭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앞으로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 잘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하이파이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보이시는 차트대로 이렇게 급등락의 폭이 굉장히 크고 빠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잘 들어갔다라고 하더라도 잠깐 한눈판 사이에, 잠깐 뭐한 사이에 이렇게 수익률 저조하거나 되려 마이너스 볼 수 있는 확률 또한 굉장히 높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런 자리 놓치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혼자서 수익 잘 볼 수 있다라고 해서 들어가셨다가 물려있는 경우 되려 마이너스 보신 경우가 굉장히 더 많기 때문에 무작정 들어가시기 전에 저희 소통방 문의 주셔서 전문가와 상담만이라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이 영상은 코인 홍보 영상이나 분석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더 자세한 타점과 실시간 대응, 수익률 극대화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입장을 해주셔서 이러한 자리 놓치시지 마시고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해주셔야만 이러한 안내가 실시간으로 가능한 점도 꼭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코인 상승한다고 무작정 따라 들어가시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해주신다라고 하신다면 수익률 열 배 이상 차이 날 수 있다라는 점도 잊지 마시면서 올해 이런 급등 코인들 계속해서 나올 거니까 불장 전에 수익률 극대화 해두셔서 내 시드머니 최대한 많이 가지고 남겨두시길 바라겠고요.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역대급 상승률로 하여금 정말 보다 많은 수익률 기록할 수 있는 시장이니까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올해 저희와 함께 보다 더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